봄 육십일 인당으로 파고들어가는 이유. 보는 자 주관과 보이는 자 객관적 대상이 공간적으로 분리되어 있으므로 파고들어가다 더 나아갈 수 없는 데까지 이르러야 보는 자와 보이는 자가 합일이 되기 때문이다. 합일이 되면 보는 자와 보이는 것과의 사이에 심리적인 거리감이나 간격이 사라지면서 보는 자가 없이 봄만이 존재한다는 것을 자증한다. 이렇게 된 것을 일러 인당이 열리고 제삼의 눈을 떴다고 한다. 이렇게 된 것을 바다 한가운데에 들어앉은 것 같고 우주의 중앙에 자리 잡은 것 같다. 이렇게 봄이 있는 그대로를 봄이고 바르게 봄이고 진실을 봄이다. 바르게 보지 못함으로 왜곡하여 보는 것이고 오류가 발생하는 것이고 오해가 발생하고 명석하지 못하고 똑똑하지 못하고 어리석어진다. 양자 간에 가로막힌 거리감 경계선 은산철벽을 무너뜨리는 것이 눈의 기력과 정기를 모아 인당으로 파고들어가는 까닭이다. 달리 말하면 전, 정체성의 하늘을 열기 위함이다. 그러나 정체성 자리를 보존하며 운행을 하기 위해서는 생각이 일어날 때 분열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고 꼬리에 꼬리를 물고 연상작용으로 흐르지 않도록 하는 일심의 힘을 더욱 양성하지 않으면 생각의 주인이 되지 못하여 애써 연 정체성 자리마저 보존하지 못한다. 그러므로 인당이 열렸다고 하여도 다시금 초심으로 돌아가 봄나는 무엇인가라는 한 생각을 발하여 그 생각을 쫓아가지 않고 여여부동할 수 있는 힘을 더욱 연마하여야 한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두 가지 방법을 다 동원하여 면백정진에 임해야 한다.
봄 육십일 인당으로 파고들어가는 이유. 보는 자 주관과 보이는 자 객관적 대상이 공간적으로 분리되어 있으므로 파고들어가 다 더 나아갈 수 없는 데까지 이르러야 보는 자와 보이는 자가 합일이 되기 때문이다. 합일이 되면 보는 자와 보이는 것과의 사이에 심리적인 거리감이나 간격이 사라지면서 보는 자가 없이 봄만이 존재한다는 것을 자증한다. 이렇게 된 것을 일러 인당이 열리고 제삼의 눈을 떴다고 한다. 이렇게 된 것을 바다 한가운데 들어앉은 것 같고 우주의 중앙에 자리 잡은 것 같다. 이렇게 봄이 있는 그대로를 봄이고 바르게 봄이고 진실을 봄이다. 바르게 보지 못함으로 왜곡하여 보는 것이고 오류가 발생하는 것이고 오해가 발생하고 명석하지 못하고 똑똑하지 못하고 어리석어진다. 양자간에 가로막힌 거리감, 경계선, 은산 철벽을 무너뜨리는 것이 눈의 기력과 정기를 모아 인당으로 파고들어가는 까닭이다. 달리 말하면 정체성의 하늘을 열기 위함이다. 그러나 정체성 자리를 보존하며 운행을 하기 위해서는 생각이 일어날 때 분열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고 꼬리에 꼬리를 물고 연상작용으로 흐르지 않도록 하는 일심의 힘을 더욱 양성하지 않으면 생각의 주인이 되지 못하여 애써 연 정체성 자리마저 보존하지 못한다.
그러므로 인당이 열렸다고 하여도 다시금 초심으로 돌아가 봄나는 무엇인가 라는 한 생각을 발하여 그 생각을 쫓아가지 않고 여여부동할 수 있는 힘을 더욱 연마하여야 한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두 가지 방법을 다 동원하여 면벽정진에 임해야 한다.
<clears throat> 봄 육십일 인당으로 파고 들어가는 이유. 백일정진 십오 차. 보는 자 주관과 보이는 자 객관적 대상이 공간적으로 분리되어 있으므로 파고 들어가 다 더 나아갈 수 없는 데까지 이르러야 보는 자와 보이는 자가 합일이 되기 때문이다. 합일이 되면 보는 자와 보이는 것과의 사이에 심리적인 거리감이나 간격이 사라지면서 보는 자가 없이 봄만이 존재한다는 것을 자증한다. 이렇게 된 것을 일러 인당이 열리고 제삼의 눈을 떴다고 한다. 이렇게 된 것을 바다 한가운데 들어앉은 것 같고 우주의 중앙에 자리 잡은 것 같다. 이렇게 봄이 있는 그대로를 봄이고 바르게 봄이고 진실을 봄이다. 바르게 보지 못함으로 왜곡하여 보는 것이고 오류가 발생하는 것이고 오해가 발생하고 명석하지 못하고 똑똑하지 못하고 어리석어진다. 양자간에 가로막힌 거리감, 경계선, 은산철벽을 무너뜨리는 것이 눈의 기력과 정기를 모아 인당으로 파고들어가는 까닭이다. 달리 말하면 정체성의 하늘을 열기 위함이다. 그러나 정체성 자리를 보존하며 운행을 같이 하기 위해서는 생각이 일어날 때 그러나 정체성 자리를 보존하며 운행을 하기 위해서는 생각이 일어날 때 분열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고 꼬리에 꼬리를 물고 연상작용으로 흐르지 않도록 하는 일심의 힘을 더욱 양성하지 않으면 생각의 주인이 되지 못하여 애써 이은 정체성 자리마저 보존하지 못한다.
운행을 하기 위해서는.
그러므로 인당이 열렸다고 하여도 다시금 초심으로 돌아가 봄나는 무엇인가라는 한 생각을 발하여 그 생각을 쫓아가지 않고 여여부동할 수 있는 힘을 더욱 연마하여야 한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두 가지 방법을 다 동원하여 면벽정진에 임해야 한다.
봄 육십일 인당으로 파고 들어가는 이유. 백일정진 십오 차. 보는 자 주관과 보이는 자 객관적 대상이 공간적으로 분리되어 있으므로 파고 들어가 다 더 나아갈 수 없는 데까지 이르러야 보는 자와 보이는 자가 합일이 되기 때문이다. 합일이 되면 보는 자와 보이는 것과의 사이에 심리적인 거리감이나 간격이 사라지면서 보는 자가 없이 봄만이 존재한다는 것을 자증한다.
이렇게 된 것을 일러 인당이 열리고 제삼의 눈을 떴다고 한다. 이렇게 된 것을 바다 한가운데 들어앉은 것 같고 우주의 중앙에 자리 잡은 것 같다. 이렇게 봄이 있는 그대로를 봄이고 바르게 봄이고 진실을 봄이다. 바르게 보지 못함으로 왜곡하여 보는 것이고 오류가 발생하는 것이고 오해가 발생하고 명석하지 못하고 똑똑하지 못하고 어리석어진다. 양자 간에 가로막힌 거리감, 경계선, 은산철벽을 무너뜨리는 것이 눈에 기력과 정기를 모아 인당으로 파고들어가는 까닭이다. 달리 말하면 정체성의 하늘을 열기 위함이다. 그러나 정체성 자리를 보존하며 운행을 하기 위해서는 생각이 일어날 때 분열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고 꼬리에 꼬리를 물고 연상작용으로 흐르지 않도록 하는 일심의 힘을 더욱 양성하지 않으면 생각의 주인이 되지 못하여 애써 연 정체성 자리마저 보존하지 못한다. 그러므로 인당이 열렸다고 하여도 다시금 초심으로 돌아가 봄나는 무엇인가 라는 한 생각을 발하여 그 생각을 쫓아가지 않고 여여부동할 수 있는 힘을 더욱 연마해야 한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두 가지 방법을 다 동원하여 면벽정진에 임해야 한다.
봄 육십일. 인당으로 파고들어가는 이유 백일 정진 십오 차. 보는 자 주관과 보이는 자 객관적 대상이 공간적으로 분리되어 있으므로 파고 들어가 다 더 나아갈 수 없는 데까지 이르러야 보는 자와 보이는 자가 합일이 되기 때문이다. 합일이 되면 보는 자와 보이는 것과의 사이에 심리적인 거리감이나 간격이 사라지면서 보는 자가 없이 봄만이 존재한다는 것을 자증한다. 이렇게 된 것을 일러 인당이 열리고 제삼의 눈을 떴다고 한다. 이렇게 된 것을 바다 한가운데 들어앉은 것 같고 우주의 중앙에 자리 잡은 것 같다. 이렇게 봄이 있는 그대로를 봄이고 바르게 봄이고 진실을 봄이다. 바르게 보지 못함으로 왜곡하여 보는 것이고 오류가 발생하는 것이고 오해가 발생하고 명석하지 못하고 똑똑하지 못하고 어리석어진다. 양자 간에 가로막힌 거리감, 경계선, 은산철벽을 무너뜨리는 것이 눈의 기력과 정기를 모아 인당으로 파고들어가는 까닭이다. 달리 말하면 정체성의 하늘을 열기 위함이다. 그러나 정체성 자리를 보존하며 운행을 하기 위해서는 생각이 일어날 때 분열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고 꼬리에 꼬리를 물고 연상작용으로 흐르지 않도록 하는 일심의 힘을 더욱 양성하지 않으면 생각의 주인이 되지 못하여 애써연 정체성 자리마저 보존하지 못한다.
그러므로 인당이 열렸다고 하여도 다시금 초심으로 돌아가 봄나는 무엇인가라는 한 생각을 발하여 그 생각을 쫓아가지 않고 여여부동할 수 있는 힘을 더욱 연마하여야 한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두 가지 방법을 다 동원하여 면벽정진에 임해야 한다.
봄 육십일 인당으로 파고들어가는 이유. 백일정진 십오 차. 보는 자 주관과 보이는 자 객관적 대상이 공간적으로 분리되어 있으므로 파고들어가 다 더 나아갈 수 없는 데까지 이르러야 보는 자와 보이는 자가 합일이 되기 때문이다. 합일이 되면 보는 자와 보이는 것과의 사이에 심리적인 거리감이나 간격이 사라지면서 보는 자가 없이 봄만이 존재한다는 것을 자증한다. 이렇게 된 것을 일러 인당이 열리고 제삼의 눈을 떴다고 한다. 이렇게 된 것을 바다 한가운데 들어앉는 것과 같고 우주의 중앙에 자리 잡은 바다 한가운데 들어앉은 것과 같고
들어앉은 것 같고.
헛.
이렇게 된 것을 바다 한가운데 들어앉은 것과 것
가 빼야지.
바다 한가운데 들어앉은 것 같고 우주의 중앙에 자리 잡은 것 같다. 이렇게 보, 이렇게 봄이 있는 그대로를 봄이고 바르게 봄이고 진실을 봄이다. 바르게 보지 못함으로 왜곡하여 보는 것이고 오류가 발생하는 것이고 오해가 발생하고 명석하지 못하고 똑똑하지 못하고 어리석어진다. 양자간에 가로막힌 거리감, 경계선, 은산철벽을 무너뜨리는 것이 눈에 기력과 정기를 모아 인당으로 파고들어가는 까닭이다. 달리 말하면 정체성의 하늘을 열기 위함이다. 그러나 정체성 자리를 보존하며, 보존하며 운행을 하기 위해서는 생각이 일어날 때 분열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고 꼬리에 꼬리를 물고 연상작용으로 흐르지 않도록 하는 일심의 힘을 더욱 양성하지 않으면 생각의 주인이 되지 못하여 애써 연 정체성 자리마저 보존하지 못한다. 그러므로 인당이 열렸다고 하여도 다시금 초심으로 돌아가 봄나는 무엇인가라는 한 생각을 발하여 그 생각을 쫓아가지 않고 여여부동 할 수 있는 힘을 더욱 연마해야 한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두 가지 방법을 다 동원하여 면벽정진에 임, 임해야 한다.
봄 육십일. 인당으로 파고 들어가는 이유. 보는 자 주관과 보이는 자 객관적 대상이 공간적으로 분리되어 있으므로 파고 들어가 다 더 나아갈 수 없는 데까지 이르러야 보는 자와 보이는 자가 합일이 되기 때문이다. 합일이 되면 보는 자와 보이는 것과의 사이에 심리적인 거리감이나 간격이 사라지면서 보는 자가 없이 봄만이 존재한다는 것을 자증한다. 이렇게 된 것을 일러 인당이 열리고 제삼의 눈을 떴다고 한다. 이렇게 된 것을 바다 한가운데 들어앉은 것 같고 우주의 중앙에 자리 잡은 것 같다. 이렇게 봄이 있는 그대로를 봄이고 바르게 봄이고 진실을 봄이다. 바르게 보지 못함으로 왜곡하여 보는 것이고 오류가 발생하는 것이고 오해가 발생하고 명석하지 못하고 똑똑하지 못하고 어리석어진다. 양자간에 가로막힌 거리감, 경계선, 은산철벽을 무너뜨리는 것이 눈의 기력과 정기를 모아 인당으로 파고 들어가는 까닭이다. 달리 말하면 정체성의 하늘을 열기 위함이다. 그러나 정체성 자리를 보존하며 운행을 하기 위해서는 생각이 일어날 때 분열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고 꼬리에 꼬리를 물고 연상작용으로 흐르지 않도록 하는 일심의 힘을 더욱 양성하지 않으면 생각의 주인이 되지 못하여 애써 연 정체성 자리마저 보존하지 못한다. 그러므로 인당이 열렸다고 하여도 다시금 초심으로 돌아가 봄나는 무엇인가 라는 한 생각을 발하여 그 생각을 쫓아가지 않고 여여부동할 수 있는 힘을 더욱 연마하여야 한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두 가지 방법을 다 동원하여 면벽정진에 임해야 한다.
그래, 이제 읽으니까 좀 이제 쑥쑥 들어와요.
네, 조금 더.
이, 저 백일정진 편이 어렵지 않은데, 실제로는 어렵지 않은데 처음 읽을 때는 왜 어렵게 느껴지는지 몰라요.
생전 못 들어본 일이고 행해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안 가는 길은, 아,
뭐 인, 인당 수련이니 뭐 그런 거요?
어. 인당이라는 말은 들었지만 요렇게 하는 건 없거든.
뭐 인당을 파고 들어간다 뭐 그런 거요?
그런 말은 없지.
음. 아니, 돌아봄을 하면은 인당의 그 생각을, 생각을 감각하고 생각을 비출 때 그 느낌이 있잖아요.
있지, 있지. 예, 간질간질한 게.
예, 그게 인, 예, 그게 인당 쪽하고.
예. 근데 그건 모르는 사람을 위해서 요렇게 아주 그냥 인당 열쇠를 뚫어라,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힘든 게 아니네. 이게 어려운 게 아니야, 전혀. 읽어보면.
읽어보면 아무것도 아니지.
예.
음.
뭔가 이제 옛날에 그 수행에 대한 거부감?
음.
뭐 그런 게 이제 작용해서. 그것도 약간 고리타분하기도 하고, 이 자체가. 왜냐면 일상생활 가운데 충분히 할 수 있는 걸 굳이 막 시간을 정해놓고 앉아가지고 막 벽을 보고 막 그렇게 하니까 좀 고리타분하잖아요. 그러면.
조심하십시오. <laughs> 예, 예.
죄송합니다. 맞아요.
아,
아유, 들어가세요.
예. 아,
그래, 그래서 그, 그런 게 이제 거부감이 이제 많이 와요.
조금
근데 그 생활에서 공부한다라는 그 개념을 갖지 않은 뭐 명상하니 뭐니 뭐 그런 거는 meditation이니 뭐 막 다 그런 거는 이런 식으로 한 거 아니에요?
조심하십시오.
다리 뭉개고 앉아가지고
<laughs>
음, 이거, 이런 거예요.
참선한다고 뭐.
이런 건데, 이런 건데, 여기는 그래도 아주 합리적으로 순서대로 밝혀놨지만은, 그거는 뭐 난 다 해봤는데 뭐 어떻게 된 파인지 몰라.
그러니까 이거 뭐 네.
아니, 이런 거랑 틀려. 그래서는 되게 자세하게 해주신 거야. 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얘기도 안 해.
그거는 자세한 게 없어, 거기는.
그냥 저기 가부좌 펴고 앉아라 그래. 입 먹고 하라 그래. 그냥. 뭐, 뭐 인당이 뭐 이런 거 가르쳐주지도 않는다니까? 뭐 정체성적인 거.
야, 앉아봐. <laughs> 이거야.
왜 되게 뭐 대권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생각의 분열을 뭐 이렇게 뭐 자세하게 써주셨네.
나는 이거,
그러니까 아니 옛날에 다 이런 거를 과거에 수행법을 했던 사람들은 다 했던 건데 왜 이 오 권의 백일 정진편을 유난히 어렵다고 하냐고.
음, 쉽지.
본인들이 다 했던 건데.
안 해봤기 때문에. 아니, 나는 이걸 안 해봤기 때문에 사실 어려운 거지.
안 해봤어, 안 해봤어.
나는 안 해봤기 때문에 어려운데, 몰라, 현 사람들은 좀 쉽겠지. 달마의 눈이시 이런 게 난 어려웠어.
그리고 뭐 화두 걸고 뭐 그런 거는 뭐 절에 다니고 뭐 그런 사람들은 다 화두 받아서 한다고 한 거 아니야.
근데 뭐 걸리야 말이지 하지. 걸리지도 않는 놈이 어떻게 해.
아, 그러니까 엉터리로 했던 거지, 뭐.
이건 강제적으로 걸리게 한 거 아니야. 인당으로 막 집중하라 그래가지고 막 걸어, 걸으라고. 봄나는 무엇인가 걸으라고.
어려워. 수행, 수행을 제가 안 해봤던 거 하는
그러니까 과거의 수행법을 했다고 하지만 그것도 열심히 안 한 거야.
그러고 이제 어떤 과거의 수행것이, 과거의 수행것이 뭐 나쁘다 이걸 떠나가지고 그거를 갖다가 풀이하고 가능한 걸로 만들어버렸잖아.
그렇죠.
에?
예, 제 느낌을 보니까 옛날 법을 또 살려준 거야.
얘는 뭐 다시 살려, 살려가지고 이렇게 하면 된다, 이렇게. 예.
예, 이렇게 그, 그, 그 식이 아니라 구체적으로 가르쳐 준 거죠.
음.
어떤, 어디를, 어디를 어떻게 파고들고, 어떤 자리를 얻어야 되고.
그러니까 뭐 아니다 이런 뜻이 아니고 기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 잘 된다.
옛날, 옛날, 옛날 수행법.
예.
예.
이렇게 하면 된다 이렇게.
옛날 이게 이렇게 친절하지도 않다니까. 이, 만약 수행법이, 이 사람.
옛날 법이. 옛날 법 해, 근데 하지도 않은 거죠, 솔직히.
이제 옛날 법 했던 사람들 이거 읽으면 금방 알겠구만. 아, 예, 예.
그러니까 내 말이.
고생한 사람 같으면 금방 알지.
예,
금방 알지.
어, 금방 알지.
예, 예,
아, 이런 게 있었어, 이러지.
예.
그렇죠. 근데 깜짝 놀랄걸?
어.
아마 수행했던 사람들은 이거 보면. 야, 이런 식으로 하는 거야? 자기는 뭣도 모르고 했으, 했으니까.
그래서 옛날 법에 아주 충실했던 사람들은 가끔 이걸 찾아요.
그래?
아니, 오 권을.
아, 그렇구나.
옛날 법으로 계속 뚫고 나가고 싶은 사람들 있잖아.
그렇지, 그런 사람 있지. 예.
예, 돌아본 바라본 늘봄이 아니고 옛날 법을 하고 싶은 사람은
어.
아, 그,
이걸로 하려면 하라 이거야.
이걸 찾아. 아, 이걸 유난히 찾는
어.
어려워, 어려워.
사람이 있어.
어.
이렇게 보면.
그러니까 이 법도 좀 살려주신 거네.
다 살려야지, 뭐, 뭐.
뭐, 화두법, 뭐, 자선법, 뭐, 호흡법 다 살렸네, 뭐.
마음, 마음이 몸을 늘봄하고 숨죽여 보면 이게 딱이야. 그렇게 안 하면 굉장히 어렵게.
이십일 세기에는 딱 맞지.
응, 응, 우리가 딱 맞.
돌아본 바라본 늘봄이. 근데 이제 옛날에 하던 버릇이 있으니까.
야, 우리 저기 갔었잖아. 우리 갑산가 어디에 저기 계룡산 가가지고.
그러니까, 인당이라는 것이, 인당이 왜 인당을 했는가?
<laughs> 방마다.
예.
돌아보면 하다 보면 저절로 일로 통하게 돼 있다, 이게 얘기지.
아,
그런 걸 가르쳐 준 거지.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할까요?
예.
음, 음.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다섯 개 했나?